오염된 걸 교체해주지 않으면 감염으로 사망하는 거구나. 그럼 지금까지 봉합을 못했을 때 감염이 돼서 죽었던 건가 봐. 물론 좀비한테 물려서 죽은 것도 있지만 이게 살균을 한 게 그래 감염을 막습니다 이렇게 돼 있잖아. 어, 여기 냄비 또 있네? 상한 크래커. 먹을 것 좀 가져가려고 그랬더니 상했다 그러고. 어, 안 상한 거는 가져가고 새 차가 완전 신차가 있으니까 표백제? 무릎 치마? 기타 가방? 여기 큰 방이 있었구나. 괜찮은 거 있으면 다 들고 가자. 이런 것도 쓸 데가 있겠지? 어디 쓴 건지 몰라도 쓸 데가 있겠지. 불필요한 게 있겠어? 내가 제일 하고 싶은 거는 이제 차를 얻었으니까 거기서 여기다가 이제 오-, 옮기기. 차에 옮기고 병원을 찾아야지.
한 요 정도? 핑크를 찾아야 되니까 잠깐 이쪽에 한번 여기로 한번 가보자. 이거 후진할 때 엔진 소리가 요상하냐? 슈퍼카 사운드가 나냐? 새, 아니 새 차에 지금 피 묻은 거야? 완전 새 차인데 이거. 그래도 어쩔 수 없지. 내가 쳤는데. 잠깐 저기도 핑크, 아니 핑크가 아니라 이런 것도 새 차네. 새 차가 많구나. 어, 하늘색 말고 핑크, 핑크. 잔디를 밟지 마시오. 연두 말고 잠깐 음식 좀만 가져가자. 내 음식이 워낙 지금 음식이 없어 별로.
좀비 때문에 그냥 내리면 안 되고 차로 뭉개. 어머! 뭐야? 차가 왜 들리려고 그래? 무슨 차가 이렇게 가벼워? 아이고, 에이, 앞으로 가려고 그랬는데. 뒤로 갈 때 소리 진짜 요란하다. 왕, 왕, 왕. 이제 내리려고 했더니 아직 안 죽었네. 왕. 됐어. 한 마리는 내가 곡갱스로 곡갱스. 여기서 내가 가져갈 만한 티랑 위아래 옷을 좀 이렇게, 어, 그래. 조끼도 가져가고, 응? 귀마개도 있네? 귀엽겠다. 부츠도 하나 가져가고, 조끼 여기 또 있네? 안전모도 있네? 뭐 쇼케이스에 아무것도 없어. 음, 양초도 있네. 이런 것도 필요할 것 같으니까 다 가져가고, 행주? 어, 이런 거 다 가져가야겠다. 너무 무거운 거 아니야? 아, 가방에 넣은 건가 내가? 안 들어간다. 아이, 이게 가방이 한 개가 있으니까 됐어. 어, 뭐야? 왜 이렇게 시끄러워?
아이스크림 없이 콘만 가져가도 아이스크림은 녹으니까. 에이, 왜 이래, 시끄럽게. 이게 차가 저건데. 아, 이거 참. 탈래? 왜 이래? 왜 로딩하고 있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리 와, 이리 와. 타려고 그랬는데. 어, 왜 로딩하고 있냐고. 타려고 그랬는데. 어? 어, 야. 아, 왜 이래. 어? 너무 많아. 안 돼. 안 돼, 안 돼. 타야 돼, 빨리. 빨리 타라고. 됐다, 됐다. 밀어, 밀어. 와, 이거 안 되겠는데? 차를 바꿔야 되겠다. 새 차, 이렇게 바로 끝나는 거야? 나 이거 오래 탈 줄 알았는데. 내가 완전 착각했구나. 어, 배기음이 너무 심해갖고. 아, 오염된 거다. 잘못했다. 에이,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살균됨. 그렇지. 아까 차에 실었던 거 이거 도로 꺼내고. 오, 차가 널렸어. 창문 조금 금가 있는 것도 괜찮아, 괜찮아. 아무렇지 않아. 어, 이거 획득을 다 못했는데? 저거 검정색 요거 되게 깨끗하, 아니구나. 깨끗해 보이긴 했는데 여기 금 조금 갔는데 됐어. 내려가지고, 아, 무슨 헬기 소리가 나냐? 옥상으로 올라가면은 구해주나? 드라마랑 영화에서 보면 옥상으로, 좀비 영화나 좀비 드라마는 옥상으로 올라가잖아.
헬기가 구조해 주려고? 아, 계속 옮기고 있는 거지? 사운드가 좋네. 사운드가 좋아. 여기가 번화가가 맞긴 맞는데 핑크가 없네. 없어, 없어. 핑크 없어. 물. 아, 콩? 대충 먹어. 배가 고프냐 안 고프냐가 문제니까. 그리고 이게 오염된 거는 제깍제깍 갈아서 감염되지 않게. 왜 감염만 안 되면 안 죽는 것 같으니까. 너무 여러 마리한테 둘러싸이면 그때가 죽는 것 같고, 막 움직여지지가 않고 막 물어뜯잖아. 그때가 좀 죽는 것 같으니까 차로 피신을, 차로 밟는 게, 밀어버리는 게 내가 한 마리씩 잡는 거보다는 더 잘 잡긴 하지. 어? 여기 낚시 상점 또 왔네? 나는 왜 자꾸 여기로 오는 거야? <laughs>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라 병원을 찾아야 된다고. 왜 병원이 안 나오냐니까? <laughs> 아, 잠깐 지도 좀 봐봐. 아니, 올라가면 또 일로 가는 거네. 아, 저기 마을에서 벗어나지 못해. 밑으로 내려갈걸. 아, 그렇구나. 그래, 뭐 드라이브 한다 생각하면 되지. 가면서 진통제 이런 거 좀. 아, 잠깐, 잠깐, 잠깐. 아! 아, 전방주시 태만이다. 아유, 가로등을 들이받냐?
이쪽으로 갈까? 돌려서 또롱또롱. 어? 뭐야? 막혔어. 길이. 저로 가질 것 같긴 한데 일로 갈 수 있을라나? 나무가 살짝, 아이고, 잠깐 잠깐. 여기가 나무가 좀 있긴 한데 가질 것 같긴 한데 됐다. 갔다. 아, 일로 들어와갖고 거기 길이 딱 끊겨갖고 여기서 담장을 넘을 순 없는 거고 일로 가면 되지. 이게 골목으로 들어오니까 애매한데? 여기서, 아이, 잠깐 잠깐 잠깐, 아이, 왜 또 가로등이 봐. 여기서 밑으로. 어딘가 병원이 있을 거야. 없을 리가 없잖아. 병원이 없는 도시가 어디 있습니까? 병원이 없, 아이! <laughs> 진짜. 내 미쳐. 이게 뭐야? 차가 약간 찌그러졌는데 여기 앞에? 에이, 다른 걸로 바꿔 타야겠다. 찌그러졌어. 이것도 괜찮네. 어? 저거 살구 색깔 깨끗한 것 같은데? 봐봐, 봐봐. 이거, 이거 비켜봐봐. 어? 저거 하얀 것도 깨끗한데? 이게 더 깨끗한 것 같다.
그러면 여기서 다시 짊어지고 좀비들이 오니까 어? 손전등 있다. 이렇게 하고 좀비를 죽이는 게 목적이니까 차로 밀고 이걸 타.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 야야야, 왜 그러냐고! 주인이 도난 경보를 해놓은 차구나. 이거 타, 이거 타. 안 되겠다. 이것도 깨끗하다. 세차, 세차. 아, 여기 하얀 것도 이것도 깨끗하네. 아, 무거운 거, 이거, 이거, 이거. 빨리 모두 옮기기. 옮기기 하고 나는 가만히 있자. 이쪽으로 내려가도 되겠는데. 으, 잔디 밟을 때 느낌이, 느낌이 영 안 좋다고. 나무가 여기 없어서 다행이고, 여기서 이쪽으로 내려가서, 어, 당근, 당근 먹어. 어우, 저것도 깨끗하다. 깨끗한 거 많아. 이것 좀 차 조용하네, 얘는. 아이, 귀여워. 어? 잠깐, 살살, 살살. 서행해야지, 이거. 가다가 박으니까 차가 찌그러져갖고. 근데 약간 좀 스피디하게 달리고 싶고 그런 건 조금 있잖아. 조금. 그렇게 많진 않지만. 아유, 또 피 묻었네. 그냥 핸들 잡자마자 중고지 뭐. 얘는 약간 스피드가 떨어지긴 하다.
근데 너무 졸리는 거 아니야? 아우, 누울 데가 있으면 좋겠대. 쳐다봐. 시동 좀 꺼봐. 여기 차에서 자면 안 되나? 차에서 못 자? 아, 이거 분위기가 이거 병원 찾으러 나가다가 고속도로 탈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 내가 봤을 때는 고속도로를 타기 전에 여기서 자고 가야 돼. 주택가가 막상 또 찾으면 없다고. 그러니까 지금, 아, 뭐야 이거 울타리 뭐야? 자려고 그랬더니 울타리 때문에 못 가네 또. 자고 다시 나가야지. 저기, 아니 그러면 그냥 에이 모르겠다. 여기서 주차해놓고 저기 들어가서 자면 되지 뭐. 와, 일로 와. 주차가 좀 멀리 해놨다고 큰일 나는 것도 아닌데. 어? 천이 없구나. 차에 있구나. 아. 살균된 거 차에 있구나. 어, 뭐야, 좀비 있네? 벽 보고 있어.